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시월 십삼일 금요일, 한 주간도 벌써 어, 금요일 훌쩍 지나가 버렸죠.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어, 금요일 날씨 어, 참 굉장히 가을치고는 차분한 날씨입니다. 예, 차분하다라는 느낌을 받은 그런 날씨입니다. 어, 그 햇살도 뭐 따뜻하고요. 어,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출근길에 느껴지는 어떤 그런 것이 가을의 향기가 고스란히 전해져 오는 그러한 것 같습니다. 도심 속에서도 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기분이랄까요? 아무튼 여러분의 에, 일상에 항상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어쨌든 한 주간 또 수고하셨고요. 어, 내일과 모레 이제 또 쉴 수 있는 분들은 기대가 크실 겁니다. 가족과 함께 보내는 따뜻하고 좋은 그러한 가을날 에, 계절이 되었으면, 휴일이 되었으면 싶은 마음을 가져봅니다. 어, 사백사십칠 회 예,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아, 지난밤, 아, 지난밤에 이제 그런, 어, 어, 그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예, 김행 여가부 장관 자진 사퇴, 예, 회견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음, 자업자득이죠. 예, 천만 다행입니다, 스스로. 근데 이제 문제는, 어, 거기에서 그치지 않죠. 예, 한덕수 총리나, 아, 또, 어, 행안부 이상민 장관이나 뭐 그런 또, 또 국토부의 원희룡 장관, 그런 사람들의 문제점들, 또 국방부 장관에 임명된 신인식이나 또, 어, 문체부 장관의 유인촌, 이런 사람들은 사실, 에, 국가적으로 개망신입니다. 사실 우리의 국민들의 어떠한 울분과, 어, 그러한 마음들을 달래줄 수 없는 사람들이죠. 뉴라이트 소속, 그러니까 대통령이 임명한 열여덟 명의 임명 동의안이 처리되지 않고 임명한, 강행, 임명을 강행한, 어, 사람들 몇 명이 다 하나같이, 에, 뉴라이트고 친일에, 에, 가깝다, 에, 이런 의견을 나름대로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러한 문제들이 국내외 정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라는 뭐 그런, 뭐 남의 일인데 라고 정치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나 국가적인 경제, 사회 문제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의 참여와 관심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바로잡고 또 민주주의가 지속될 수 있는, 에, 그러한 가능성을, 어, 높여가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국민에게는 자유와 민주에 대한 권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헌법적인 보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책임과 의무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 모두가 갖춰야 할 기본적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조직이나 어떠한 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을 지켰을 때 권리와 예, 보장을 예, 받을 수 있고 자신에 대한 예, 어떠한 부분이든 인간적인 어떠한 됨됨이를 존중받는 것이 아니라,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그래야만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지난밤에 음, 관계라는, 관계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관계, 다선 김승호. 받을 요량이면 꿔주지 마시라. 돈도 잃고 사람도 잃으니. 배고프다는 사람 술 먹이지 마시라. 허기진 배만큼 실망도 커지니. 외면하려거든 모른 채 하시라. 이도 저도 아닌 것이 사랑 감정 상하니. 장미가 하도 예뻐 불었더니 그리 말하더이다. 술 처먹고 하는 말 개소리라고 생각하는 이는 상대도 말라고. 여기까지입니다. 글쎄 말입니다. 사람은 진심은 술 기운에 나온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어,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자기가 편리한 대로 해석하고 자기가 편리한 대로 말하는 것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술 안 마시고 하는 말이라고 해서 다 진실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그런 거, 그러한 생각들 여러 가지를 빗대다 보니 글이 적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세상이 어, 어수선합니다. 기름값 계속 오르고 있고, 어, 중동 쪽으로는 어, 사우디, 이란과의 중동 주변 정세가 여러 가지 혼란 속에 파묻혀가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어, 이스라엘이 압도적 군사력으로 지상군 투입을 할 것이냐, 아니면 에, 지금 거기에 억류되어 있는 포로로 어, 붙잡혀 있는 모든 이들에 대한 에, 그 영향, 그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인질들이 석, 어, 석방이 안 되면 방패가 돼갖고 그들이 죽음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한 복잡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중동 쪽도 어, 지진으로 어, 많은 인명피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도움을 아무도 할 수 없는, 그러한 도움을 줄 수도 없는, 받을 수도 없는 유엔 자체를 막아버렸죠. 일단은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그쪽까지 영향을, 눈길을, 관심을 쏟을 수 있는 입장이 못 된다고 하니 이스라엘은 가자지구의 물과 전기를 끊겠다라고 또 합니다.
근데 뭐 물과 전기를 끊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렇다 그래서 인질들이 풀려날 수 있을까요? 아, 하여튼 아르, 아, 참 알 수 없는 어려운 그러한 상황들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어디서 발상, 발단이 되었을까요? 인간의 욕심과 인간의 아집 때문이겠죠. 자기들만의 옳다고 주장하는 그러한 모습들, 그러한 문제들이 결과적으로 세상을 파탄으로 몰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하루하루 많은 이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 걱정 속에서 국내의 일들까지도 걱정을 하고 신경을 써야 하는 예, 분, 부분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빨리 해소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 다선문인협회 제칠 호 예, 출판기념식 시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덕양구청 이 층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그 마지막 단계, 예, 조판 들어가갖고 인쇄 들어갈 때까지 오늘 아, 참 굉장히 바쁜 날입니다. 여러 가지로 하여튼 어, 그날 행사에 문제점이나 차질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예, 오늘 아침에 좋은 소식들을 여러 차례 받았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각양각색으로 또 우리 김평배 어, 시인님께서 부회장님이시죠. 아, 요번 행사에 어, 떡을 또 이렇게 해갖고 어, 붙여주시기로, 예, 광주에서 여기까지 올라면 참 힘듭니다만은 어쨌든 어, 떡과 어, 나름대로 이제 음식 같은 거를 좀 준비해 주시기로 그렇게 또 어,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또 이서윤 에, 회장님께서 어, 이서윤 어, 명품 신앙송 협회 회장님이시죠. 예, 이서윤 회장님께서 참 감사하게도 어, 신앙송가들을 에, 초대, 그러니까 어, 파견 해 주신다고, 예, 그렇게 연락이 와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항상 부족한 저에게 무언가를 필요로 할 것, 필요할 때 필요로 한 부분을 채워주시는 분들이, 그것이 물질이든 어, 사람이든 또 어떠한 부분이든 말이죠. 재능 기부로 어, 자신의 물론 어, 어떠한 그 역량을 과시할 수 있는, 있는 자리이긴 하겠지만 그걸 떠나서 그것을 봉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이 또 계시다는 것 자체로 저는 참 감사하고, 저희 어, 한국 다선문인협회 임회원 전체의 이름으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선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기쁜 일과 좋은 소식이 가득한 그러한 행복한 날들 되시고 항상 건강, 아, 건강을, 항상 건강을 유의하시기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